오늘도 한마음으로 주님 앞에 모인 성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 드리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지난밤 지켜주시고 오늘 새로운 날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 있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려 합니다. 받을 때에 은혜 주시고 말씀대로 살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창세기 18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야훼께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이어서 신약성경 마가복음 16장 14절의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11 제자들이 식탁에 앉아 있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의 불신앙과 마음이 딱딱함을 책망하셨다. 이는 그들이 부활하신 그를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1 제자들이 식탁에 앉아 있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의 불신앙과 마음이 딱딱함을 책망하셨다. 이는 그들이 부활하신 그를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야훼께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말씀을 읽고 마음에 와서 부딪히는 단어나 구절, 이미지를 묵상하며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가 종종 감기 걸리듯이 우리의 신앙도 감기에 걸린 듯 시름시름 앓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과 멀어지기도 하고 기도도 안 되고 그러니 믿음도 떨어지는 것 같고 영적 무기력에 빠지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 우리가 감기에 걸리는 원인이 있듯이 신앙이 병드는데도 원인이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시며 모래알과 같이 별과 같이 셀 수도 없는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알고 있듯이 그 약속이 빨리 이루어지지는 않았지요. 처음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자 인간적인 방법을 써봅니다. 그렇게 이스마엘이 태어나죠. 그러나 이스마엘은 하나님이 약속한 자손이 아니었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죠. 또 아브람은 본인의 안위를 위해 사래를 누이라고 하여 바로 왕에게 뺏길 뻔한 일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파괴될 뻔한 것이죠. 다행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사래를 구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그때까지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람이 99세가 되도록 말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아브라함이라고, 사래는 사라라고 새로운 이름을 주셨지만 그들에게 희망이 남아 있었을까요? 오늘 구약의 본문 말씀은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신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하시며 내년 이맘때에 다시 찾아올 때에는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에 사라는 장막 문에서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아브라함과 자신이 노쇠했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길까 하며 웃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야훼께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이 말은 여호와께서 어려워서 못할 일이 있겠냐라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과 사라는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약속을 받고도 이전에 했던 실수를 또 한 번 반복합니다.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리고 가죠. 또 한 번 하나님과의 약속이 깨어질 뻔했습니다. 다행히 그 또한 하나님이 막으셔서 사라가 다시 아브라함에게로 돌아올 수 있게 하셨습니다. 믿지 못한 사람들의 이야기 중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생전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장차 받으실 고난에 대해서 그리고 다시 살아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깨달지 못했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셨을 때까지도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11명의 제자들이 모여 있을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믿음 없는 것을 꾸짖으셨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그들이 믿지 못한 것만 꾸짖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굳어있는 것도 꾸짖으셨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마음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로마서 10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것을 쉽게 말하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으면 하나님께 의롭다는 인정을 받게 되고 입으로 그 믿음을 고백하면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믿음은 마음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이 딱딱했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증인들의 말도 믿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도 오랜 시간을 보내며 하나님의 약속이 마음에서 흐려졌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이들을 나무랄 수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죠. 우리도 그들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처음부터 그 약속을 잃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향을 떠나 하나님이 가라 하신 땅으로 갔습니다. 목적지는 모른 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옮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제자들은요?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께 능력을 받아 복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마음에 있습니다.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상황과 문제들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이냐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고 말이죠. 그럼 어떤 마음이어야 할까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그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의 마음은 주님께 열어둔 마음이어야겠습니다. 예수님이 거하시고 예수님과 더불어 사는 마음. 그 마음이라면 딱딱해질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그 마음이라면 소망을 잃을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 마음이라면 능히 못하실 일이 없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이루어 나가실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오늘 이 하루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친히 우리 안에 더러운 마음들을 청소해 주시고 우리 마음 한가운데 거하셔서 우리의 모든 행사를 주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의 말씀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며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우리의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이 마음이 딱딱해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저희들이 언제나 주님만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주님과 더불어 사는 모든 순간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잠잠히 머무르며 다음의 질문들을 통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최근에 내 마음이 딱딱해져 있다고 느낀 순간은 언제인가요? 둘째, 하나님이 내가 버리길 바라는 마음 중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과 말씀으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